아파.
어, 가지고 포도다, 뭐가 필요해?
포도도 잘 먹는데.
뭐가 필요할까?
포도다, 필요하면 말해줘. 필요해? 잠깐 갖다 줄까? 좀비 줘야 돼. 포도다. 아빠, 응, 포도다. 안전배 줘야 돼. 포도다 안전배 줘야 이용한단다.
에이, 저까지 나갔다 왔잖아.
위험한 거야.
엄마 뭐해?
엄마 요리하고 있지요?
엄마!
응? 뭘 먹고 싶어?
네?
어, 줄게.
엄마 누가 아픈가 봐.
누구 아파요 또?
이어폰 없는데? 자, 아빠랑 가보자. 자,
그냥.
자, 봐봐. 여기 머리카락이 저렇게 있어. 자, 여기도 머리카락이 생겼어.
엄마!
응?
밖에 잘 보이네.
밖에 잘 보여?
엘피, 엘피판도 음질이 좋네?
응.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이 건드지 마. 좋아?
같이 있어, 엄마 거랑.
엄마, 아빠, 여기 저.
기다려야 돼.
아빠.
야, 기다려.
응, 엄마 제발.
아, 엄마도 해볼게.
그 민누랑 내가 엄마 할게. 원상이랑 민누리랑 엄마 아빠 놀이라고 하면 돼. 아, 이번엔 뭘 입을까? 엄마 모자를 쓸까? 랑 실습이랑 세 개의 과목이 챕터가 있어.
응, 응.
정답을. 그래갖고 정답을 알려줬지. 응, 하자.
아빠 이거 봐봐.
음,
소방차랑 경찰차랑 보고서요.
그러네.
나도 보내.
음.
나도.
나한테는 엄마 먹고 산타 할아버지가 괜히 까먹어. 아, 아, 까먹어.
그럼 움직여?
어. 아이 뜨거워 하는 거야.
문어 같아?
맞아, 뜨거워서. 뜨거워서. 왜? 버튼 안. 근데 원래 그런.
응.
음, 고추 맛이 확 나네.
매워?
아니, 나 이제 섞어야지.
아, 살짝 칼칼하다.
음.
살짝.
자기는 위에 마늘 없지.
나? 나도 살짝 있는데? 어, 맞지, 맛있지.
나는데? 양파 때문에 그런가? 단맛이 나는데?
응. 자기야, 나 그거, 그거 부드러운, 부드러운 거.
뭐,
그거, 이거, 이거.
육수는 다 똑같아. 이것만 다르지. 그지?
응.
마늘 맛있다, 마늘.
응.
고기 뭘.
왜 안 가?
안 가?
응.
아.
금방 끝나?
엄마 이거 먹고 싶은데.
음.
이거 먹고 싶어? 어, 그렇게 내려가면 안 돼. 어, 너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그냥 보고 있어.
아빠가
아하이, 아하이. 두 개 해보라고? 음, 가라아게 소스구나.
더 먹어봐.
아빠가 먹을까? 아, 그래? 이게 다 약이래. 이거 뭐 가볼까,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왜 안 가려고? 쟤 이쪽으로.
엄마 이거
어, 그렇게 하면 돼.
똑똑. 엄마, 도방 노란색 도방차 타고 있어.